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이 차량인데, 에, 뭐 이렇게 에, 충청도 어, 저기 어디냐 당진에 <laughs> 고향에 다녀오시는데, 주말마다 다녀오시는데, 어, 오시는 길에 이렇게 엔진 경고등도 뜨고 어, 뭐 에이비에스에도 뜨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오셨는데, 에, 점검을 해보니까 에이비에스 쪽에는 앞에 있는 휠 센서, 좌우 어, 센서 그렇게 에, 나갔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엔진 경고등 쪽에는 산소 센서가 나왔습니다. 어, 산소 센서가 뭐 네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네시스는 어, 그래서 다 교환하면 어, 금액이 많이 나오니까 고장 난 것만 일단 이제 에, 고쳐 드렸습니다. 그래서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제네시스고요. 제네시스가 이렇게 허브 베어링 이렇게 뽑아 놨습니다. 뽑아 두고 이걸 이제 에이비에스 센서가 여기 허브 베어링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걸 뚜껑을 탈거하면 요렇게, 예, 이게 허브가 이렇게 회전을 할 때마다 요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저 칸에 요 센서가 이렇게 보고, 어, 바퀴가 안 도는구나, 미끄러지는구나, <laughs> 잘 돌아가고 있네, 이 센서가 이제 감지를 해 가지고 어, 그렇게 에, 이제 신호를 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뭐 빙판이라든가 그 다음 눈길에 미끄러진다 그러면 에이비에스가 작동하도록 어, 여기 신호를 어, 이씨유에 전달해 주기 위해서, 에이비에스에 전달해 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달려 있는 겁니다. 이게 나가서 에이비에스 경고등이 떴고, 또 하나는 이렇게 산소 센서, 배기 머플러에 이렇게 산소 센서가 달려 있어요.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전단부 그, 거기에 에, 양쪽에 한 개씩, 후단부 양쪽에 한 개씩, 에, 그렇게 네 개가 달려 있는데, 이 산소 센서가 제 역할을 못하면 어, 연료를 많이 먹어요. 어, 연료 많이 먹고 또 배기가스 작도, 어, 또 마, 많아지죠. 어, 그래서 농도가 뭐 일산화탄소나 탄화수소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예, 변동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산소 센서 교환하고 이런 작업들을 지금 했고요. 어, 지금 여기 보면 이, 이쪽에 어, 알에이치 바퀴는 지금 작업을 해놨고, 어, 오른쪽에 여기 보면 운전석, 어, 운전석 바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착을 하려고 어, 허브 베어링 에이비에스 센서를 갖다 놨는데 이게 여기 이렇게 드-, 이렇게 들어가서 장착이 되, 됩니다. 아, 그래서 이걸 뽑으면 여기에 뭐 알루미늄 녹들이 여기 아주 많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브러쉬 가지고 깨끗하게 청소를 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착을 합니다. 아, 그래서 에이비에스라든 에이비에스가 고장 날 때는 또 확인해야 될 게 여기 커넥터가 아, 또 접촉 불량이라든지 단선이라든지 그렇게 됐을 때도 어, 센서에 불이 들어오죠. 어, 그래서 이건 그게 아니라 이게 자체가 고장이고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아, 그래서 뭐, 어, 허브 베어링을 교환한다, 어, 뭐 이런 생각으로 아세이를 그냥 과감하게 양쪽 다 이렇게 교환을 해서 새 것처럼 이렇게 탈 생각입니다. <laughs> 네, 어, 아무튼 이렇게 작업이 마무리되면, 어, 고장 없이 잘 굴러갔으면 좋겠고요. 운행되기를 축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